당신이 있어 오월. 당신이 있어 아침을 기다립니다. 진실과 정의가 거짓에 짓밟히고 미움과 갈등으로 분열된 참담한 세상이지만 당신이 있어 내일을 기다립니다. 당신이 계시기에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우리 곁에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당신께서 아파했던 시간, 우리는 바라볼 수밖에 없었지만 우리는 보았습니다. 알았습니다. 태극기를 흔들며 당신의 이름을 불렀던 날들을 위로하듯 우리 곁으로 오신 당신, 이제 우리가 보았던 만큼, 알았던 만큼 당신과 함께 하렵니다. 당신이 외롭지 않게, 당신 홀로 진실과 정의를 외치지 않게, 미친 개만도 못한 것들이 꼬리치며 지저대는 세상이지만 탐욕과 붉은 주체의 이념에 물든 세상이지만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지금 우리가 당신께 할 수 있는 것은 이것뿐. 꿈을 꿉니다. 아침을 기다립니다. 내일을 기다립니다. 당신이 있어.
네, 너무나도 아름다운 목소리로 낭독해 주신 우리 김영선 가수님께 감사의 박수 보내주십시오.